10분 철학여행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까지 서양의 고대 철학으로부터 철학사 명장면을 뽑아오고 있는 10분 철학여행은 오늘 그 6회차분으로 빛의 철학자 플로티누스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플로티누스, 플라톤과 발음이 비슷하죠. 플라톤의 후기 사상 계열의 한 사람인데요. 플로티누스가 이해했던 빛은 서양 문명의 2대 원류 가운데 하나인 기독교가 아직 출현하기 이전에 기독교의 신 개념에 지대한 영향을 주었답니다. 신의 형상, 하나님의 이미지로 만들어진 인간, 아담의 모습을 빗대어 우리는 이마고 데이라고 합니다. 요한복음 2장에 나오는 말씀 로고스 생명은 모두 우연의 일치인 듯 과학자들이 오늘날 말하는 태초의 빛, 우주 138억 년의 출발에 다름 아닌 빛이 있었음을 상징적으로 말합니다. 이제 빛, 구독자 여러분이 지금 이 순간 시선의 움직임 하나하나에 함께하는 빛, 바로 구원과 해탈의 근거라고 한 플로티누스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자, 신을 닮은 인간, 이마고 데이. 플로티누스는 신플라톤주의 철학자로서 빛의 근원이 다름 아닌 일자, the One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나중에 기독교의 신개념에 영향을 주는데요. 일자로부터 정신이 흘러나오고 정신으로부터 영혼, 자연, 물질 세계, 이러한 것을 철학 용어로 또는 신학 용어로 emanation, 즉 emanationism, 유출설이라고 합니다. 모든 삼라만상이 신에게서부터 흘러나와 모든 것의 근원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일자가 다름 아닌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얘기한 에로스, 즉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동경과 갈망, 아름다움과 선함, 착함이 바로 이러한 일자로부터 흘러나온다 라고 해서 이러한 플라토니스의 유출설을 미학적으로 아름다움과 결부시켜서 본다고 합니다. 아름다움을 논하는 미학이나 예술학이 있는데 플라톤과 플로티누스의 차이는 플라톤이 예술은 동굴 안의 세계, 즉 지난 회차에서 제가 얘기했지만 거짓과 환상이라 라고 얘기하고 이데아를 모방한다 라고 해서 폄하하는 반면에 플로티누스는 그러한 이데아로부터 흘러나오는, 일자로부터 흘러나오는 빛이 바로 삼라만상, 지금 도도히 흐르는 한강의 물살을 비추는 빛과 같다고 합니다. 인간의 삶 구석구석 비추면서 차고 넘치듯 강물의 흐름처럼 유출하는 아름다움과 선함, 이것이 이제 플로티누스가 얘기한 바로 그 일자의 본 모습이죠. 그 동시에 빛의 성질이죠.
오늘날 삶의 모든 분야에서 아름다움에 관한 관심이 매우 고조되고 있습니다. 인간의 육체라든가 아니면 감각적, 우리의 눈을 사로잡는 매혹적인 외모, 이러한 것들이 부정적으로 외모지상주의를 낳기도 하지만 인간이 갖고 있는 이런 아름다움에 대한 추구, 바로 이마고 데이 신을 닮은 인간이고 그러한 신이 바로 일자, The One이라고 플로티누스가 얘기한 그러한 것으로부터 끊임없이 지금 이 순간도 흘러내리고 있는 아름다움과 선함에 대한 동경, 이것이 이제 인간의 운명이라는 게 플로티누스의 유출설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플라톤 시대에는 아름다움을 symmetria라고 그래서 비례나 균형이나 아니면은 어떠한 그 수적인 비율, 여러분들이 잘 아는 황금률이죠. 그렇게 보는 측면이 있었는데 플로티누스는 이것을 반대하죠. 무슨 얘기냐면 삼라만상은 저마다 다 나름대로 미의 속성을 가지기 때문에 균형이 있는 것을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희랍의 그러한 어떤 이성주의적 사고를 플로티누스가 넘어섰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간들은 자신의 근원이 되는 일자 하나로 나아가고 싶고 동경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고귀한 영혼이라든가 선한 그런 것을 열망하는, 지난 회차에서 얘기한 에로스적인 본성이라고 그랬죠. 우리 인간은 더 착하고 싶고 아름답고 싶고자 하는 본성이 있다라는 것이죠. 플라톤의 그 미에 대한 것을 플로티누스는 더 확장시켜서 아름다움의 본질이라는 것은 바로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일자라든가 누스, 영혼이라든가 어떠한 정신적인 것, 초월하는 어떤 존재로부터 빛이 유출해서 삼라만상을 백주대낮에 비추는 것처럼 우리 인간들의 삶의 구석구석을 환하게 비추는, 마치 유출되는 것과 같다라는 거죠. 그것을 희랍 시대에는 칼로카카디아라고 그래서 아름다움은 칼로스라는 희랍어고 선함은 아가톤이라고 합니다. 이 미와 선을 합한 희랍어 시대의 개념이 칼로카가디아인데 아름다운 것은 곧 선하고 선한 건 아름답고, 그러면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플로티누스에 의하면 그것이 일자로부터 한강물의 물살처럼 끊임없이 유출되고 흘러온다. 플라톤과 플로티누스의 이러한 아름다움에 대한 견해를 비교하는 도표가 보이네요. 플라톤에 의하면 예술의 세계는 참이 아니고 허상, illusion이죠. 환상이고, 왜냐하면 그것은 현실을 모방했는데 현실은 또 무엇을 모방하나요? 이데아라는 이분법적인 이데아라는 초월 세계를 흉내내는 것. 그렇기 때문에 예술가는 기본적으로 모방하는 족속이라고 플라톤은 예술을 폄하하고 최하위 계층으로 둡니다. 그 반면에 플로티누스의 신플라톤주의는 일자로부터 끊임없이 이 대낮에 우리가 삼라만상을 환하게 볼 수 있듯이 빛이 유출되고 이러한 것들이 이 모든 것을 아름답게 할 수 있는 근거가 되고 이런 것은 분리되지 않고 하나로 흘러 흘러가는 바다로 흘러가는 강물처럼 하나라는 거죠. 자, 플로티누스의 이러한 그 아름다움에 대한 견해나 신에 대한 이해가 바로 중세에 영향을 주는데, 중세라는 것은 서양에서 기독교가 기본적으로 자리를 잡게 되죠. 근원적 일자, the one, 선이나 미는 같은 것이고 이것으로부터 흘러오는 게 인간의 정신, 영혼, 그리고 삼라만상도 비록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모든 것이 다 이런 신의 속성을 이 나름대로 갖고 있다라는 것이 이제 말하자면 플로티누스가 준 영향점이죠. 그래서 만물은 삼라만상은 일자에 만들어졌고 비록 플로티누스는 그 일자를 신이다, 또는 기독교의 하나님이라고는 하지 않았지만 나중에 중세시대의 신학자들이라든가 미학자들은 인간이 신의 속성을 흉내내고 모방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신의 형상대로 지음 받았기 때문에 인간은 선하고 아름다울 수 있다. 이러한 이해를 갖는데 플로티누스가 많은 영향을 줬다. 그래서 아름다움이 우리의 운명을 또는 인류를 구원하리라. 이것은 러시아의 대문호죠. 도스토예프스키가 한 유명한 말입니다. 도스토예프스키는 문호답게 한 인간의 존재를 결정짓는 것, 그것은 writing, 글쓰기고 또 글쓰기의 재료가 되는 독서, 책을 읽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오늘 회차는 빛의 철학자, 또 인류를 구원할 수 있다는 아름다움과 선함이 플로티누스가 발견한 빛, 서구 문명을 이해하려면 서양 문명, 오늘날은 동서의 문명이 하나로 회통되니까 굳이 서양 문명이라고 할 수 없어요. 21세기의 인류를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빛을 기준으로 보면 세 개의 그 분류를 할 수 있어요. 첫 번째 빛은 계시, revelation이라고 하죠. 신이 스스로를 드러내는 빛이다. 드러낼 게 보이시죠. 두 번째 빛은 자연의 빛이죠. 인간이 생각할 수 있는 어떤 지적인 능력, 이성을 자연의 빛이라고 그러죠. 자, 남은 세 번째는 뭘까요? 에디슨이 발명한 인위적이고 인공적인 빛, 과학 문명의 출발이 된 전구의 발명. 자, 21세기 무신론의 시대라고 그러지만 무신론 역시 신을 받아들이지 않는 인간의 믿음이라고 한다면 이 역시 유신론의 다른 이름이 아닐까요? 2022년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 꿈과 소망과 희망을 잃지 않고